뭐?
오지 마라.
<laughs> 아니, 슬금슬금 막 가던데.
아니.
<laughs> 뭐 있는 것 같아가지고.
이게 지금 뭐야?
뭘 받아놨어?
휴가철 아이가?
맞아.
휴가 갈 거 아닙니까? 애들 데리고. 애들 방학 때 지금.
가야지. 가야지, 가야지.
애들 데리고 낚시 가면 찌낚시. 내가 하고 싶지 물론.
아, 안 돼, 안 돼.
잘 못하잖아 찌낚시.
맞아, 맞아.
애들 데리고 가면 뭐 해야 되는 우리가?
원투 낚시해야 돼.
놀고 묵고 자고 애들하고만 놀아주고, 애들도 아빠 뭐 하는데 이러면 자 봐라 아빠 막 촥 이런 모습 보여주면 되잖아.
그렇지. 던지놓고. 맞아, 맞아. 던지놓고 놀아주면 돼. 맞아, 맞아. 그렇지. 그리고 조금 있으면 요 시즌 딱 지나면 캠핑 시즌 온단 말이야.
응. 직이지. 읽어봐라. 니 캐스트 마스터.
돔 잡는 원투대.
도다리 잡고 막 이래 하지 말고 장어 잡고 하지 말고 돔 좀 잡아봅시다.
아니네.
감성돔, 참돔, 돌돔 이런 거 많은데.
그러니까 던지놓으면 무는데.
그래, 이게 이름이 캐스트마스터 돔이야. 이게.
그리고 이 원투 때는 이렇게 좀 컬러풀 해야 돼.
응.
그래야 재밌어.
색깔이 다양하더라고 이 회사가.
아, 또 있어?
응, 다양해.
아, 맞네.
원투 때 준비해달라는 분들이 많았잖아 사실.
엄청 많았어.
원투대랑 릴, 원투대랑 릴은 세트로 가야 되잖아. 내가 힘들게 찾았습니다. 근데 이거는 뭐 이미 검증됐으니까 뭐 볼 필요도 없을 거 아이가.
맞아.
그래도 봐야지.
제품은 보고 사야지.
보자. 이제 뭘 꺼내볼까. 색깔이 이렇게 있습니다. 이게 뭐지, 오렌지, 형광, 블랙, 핑크, 레드 이렇게 5종류. 응?
약간 원투 때는 요런 색깔, 요런 거 이제 형님 하시고, 요런 거 이제 우리 누나 하시고,
근데 누나, 뭐 아들내미면 이제 또 이런 거, 딸내미면 또 뭐 이런 거.
그렇지. 약간 아들내미가 이제 약간 한 중학생 정도 된다.
응.
그러면 이제 블레이 알지?
야, 그러면 당연하지. 그 시크하거든.
그럼 <laughs> 그러니까
우리 아들내미 지금 까칠하다 지금. 아, 지금 우리 아들내미를 생각하는 마음으로. 이게 길이는 5m 10입니다. 이것도 원투 때 보는 법 설명 한번 해드려야지. 27에 510. 원투 때들이 보통 이런 식의 표현이 많습니다. 30에 450 뭐 이런 식으로.
맞아, 맞아.
이게 뭐냐면 적정 뽕돌입니다. 앞에가 27호, 27호 뽕돌 없잖아.
맞지?
25, 30호, 35까지.
그럼 거의 만능인데?
아, 뒤에 510 이렇게 적힌 거 있잖아. 510.
뒤에 510.
이게 길입니다. 이제 처음에 원투 또 입문자들이 많거든요. 또 여자친구랑 이제 우리 손님들도 많더라.
맞아, 맞아.
여자친구 데리고 와가지고 우리 낚시 한번 해보자고. 나 낚시 해봤다고. 전문가인 척 흑수하더라고.
아, 그렇지.
와서 그 뭐라 해야 되나, 그 일본말 써도 되나?
어떤 거?
가오를 많이 잡던데. 우리는 이제 그랬는데, 저 마산이 고향입니다. 우리는 이제 우빵이라고 했어요. <laughs> 우빵.
우빵.
막 약간 그런 거 있잖아. 막 우빵, 가오, 약간 멋.
그렇지. 맞아. 멋 하자, 멋.
막 약간 멋을 부리더라고. 내 낚시 좀 해봤다고. 니 좀 낚시 해볼래? 이러면서 그때 제일 먼저 고른 게 원투대예요.
응.
놀러 가서 하기 제일 좋은 낚시가 원투 낚시예요. 원투대라고 원투만 하는 게 아니고 카고를 해도 돼요. 선내기에서 이걸 펴라고 카고 하면 안 됩니다.
아, 맞아.
옆에서 뭐라 해. 저 뭐 하는 게 뭐지 이 사람. 놀립니다. 방파제나 갯바위 같은 데서 카고를 하셔도 괜찮아요.
응.
카고를 하면 아무래도 감성돔 잡을 확률이 높아지지.
근데 이 보면 이 가이드도 이마 용맹해.
응. 짱짱하지 않나?
아, 좋네. 야,
이거 전에 한번 설명드렸는데 혹시나 또 이게 자 밑에 손을 받치고 위에를 누르면 알아서 접혀.
받치고 눌러가지고, 아, 보관
필 때는 그냥 피면 됩니다. 엄지손가락으로 밑에 누르고 접으면 바로 접혀요.
누르고, 야,
기억하세요. 원투 때 이거 가이드 고장난 거 아닙니다.
<laughs> 원래 이런 거예요.
그래, 원래 이런 거야.
편하라고.
왜냐면 이 가이드가 뭐 이것까지는 뭐 설명해드리면 뭐 좋겠지. 릴이 이마이 티 나오잖아요. 원투 릴은.
릴 있잖아.
아, 있는데 뭐.
있는데 또 같이 또 준비해놨는데 또.
오케이. 아니 새 거라서 또 테이프 칠이.
아, 테이프.
한 분은 한 분은 테이프 떨어진 겁니다. 새 거라, 새 거. 원투릴을 뭐, 릴 뭐 상어 잡냐 이런단 말이야, 사람들이.
아, 맞아.
상어 안 잡아도 이게 스풀릴에 크게 잘 날아가요.
그래, 이게 세트지, 이게.
이렇게 처음에 세팅되면 왼손으로 갈 거예요, 왼손으로. 근데 나는 오른손인데 하는 사람들은, 자, 이것까지 설명해 드릴게요.
아.
나사를 풀어서 원투 때는 초보분들이 많으니까 이거 잘린 거 아니에요.
<laughs> 원래.
원래 이런 거예요. 원래 이거 원래 이런 거예요. 해서 반대 오른손을 꽂으면 되는 거예요. 이게 꽂고 마무리 똑같이 이 잘린 거 같은 거, 이 불량인 거 같은 거, 불량 아닌 거 사실은 딱 꽂아가지고 잠그면 돼요. 이게 핸들 바꾸는 거예요.
그렇지. 와, 이쁘다. 이야, 이
좋지? 이게 사실 우리가 처음에 이제 얼마 했지? 원투 대 세트 바낙스 대랑 릴 해가지고 9만 9천 원 했을 거야 아마.
5천? 1,000? 5,900? 아, 9만. <laughs>
근데 이거는 미리 설명해 드릴게요. 이렇게 내가 약간 말이 길어질라 하는 이유는 그때 그 금액은 안 될 거야 분명히.
99,000원이 안 된다고?
99,000원 좀 힘들 수도 있는데.
근데 진짜 중요한 게 있는데 뭔지 알아, 이게?
뭔데?
이걸 설명 안 했잖아. 릴이 이만하기 때문에.
그래, 이게 또 친구 잘 보고 있어야 돼.
<laughs>
또 친구, 여자친구 앞에서 못 부린 친구.
그러니까.
이거 제끼는 거 있거든. 이 릴이 뒤로 돌아. 이렇게 앞으로 돌고 뒤로 돌아.
아, 그치, 그치.
근데 이거를 제껴줘야지 뒤로 안 돌아요. 뒤로 안 돌아.
어디로 제껴줘야 돼, 어디로, 어디로?
그러니까 내 쪽으로, 내 쪽으로. 그러니까 밑에 쪽으로, 밑에 쪽으로.
안쪽으로. 톡. 아, 오케이.
제끼면 뒤로 안 돌아.
이렇게 써야 돼.
못 부린 친구 당황하지 마. 이렇게 뒤로 돌면 줄이 막 엉키고 이런다. 그런 미흡한 모습 보이면 여자친구 속으로 아, 저 새끼 저거 낚시 좀 해봤다더만은 영 못하는데 오해할 수 있단 말이야.
아, 진짜 말이야. 심한단 말이야.
잘할 수 있는 모습 보여주란 말이야.
이제 잘할 수 있어.
이제 어디까지 아까 본론으로 돌아간다. 그 친구 때문에 지금 헷갈려가지고 지금 우리 대본이 없어서 그렇습니다. 좀 이해해 주십시오.
<laughs>
릴이 이렇게 크니까 이렇게 잘 뻗었을 때 가이드가 이렇게 커줘야지 이제 자연스럽게 줄이 가는 거라.
캐스팅도 멀리 되고.
그렇지, 그렇지. 그래서 이 원투 때들은 이렇게 왕가이드를 쓰는 거예요. 왕가이드.
또 왕가이드 쓰고 멀리 날리고 촤 해야 또 매력 어필 된단 말이야.
그렇지, 그렇지. 멋있잖아.
원투가 이게 남자의 장르란 말이야.
남자, 니 새끼 뭐 또 오늘 여자친구한테 매력 어필 한번 했는데 이게 또 특징을 설명해 드릴게요. 내가 대도 보증서가 있어. 튼튼하다고 또 세게 하거든 사람들이. 그러다 보면 또 부서진다고. 당황하지 말고 보증카드를 같이 회사로 택배를 보내면 돼요.
또 맞아.
그럼 그대로 수리해서 돌아와. 그리고 릴도 보증카드가 있는 거 왜 설명 안 했지?
아, 진짜?
릴도 쓰다 보면 고장날 수가 있어. 수리까지 책임지는 완벽한 세트.
이 너무 좋다 이거는.
그러고 이제 이게 미리 설명을 드리는데 아직 뭐 얼마인지도 말 안 했고 뭐 어떻게 할지도 말 안 했지만 릴은 색깔이 세 종류예요. 레드, 레몬, 오렌지.
대는 5개인데.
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그 뭐라고 설명드리고 싶냐면 뭐라 하면 안 돼요.
뭐? <laughs>
최대한 깔맞춤 해드리고 싶은데 랜덤 배송입니다. 색깔 고를 수 없어요. 왜냐면 개수를 마음대로 선택하기 힘들더라고. 색깔은 랜덤 배송인데 대신 웬만하면 색깔을 맞춰드릴게요. 그 안 되는 건 할 수 없습니다.
요즘에 근데 믹스 매치가 유행이라서 괜찮아.
아야, 멋있지. 그게 멋이지.
특이하거든, 독특하고.
그죠?
근데 이게 또 사장님이 좀 많은 수량을 좀 싸게 해드리고 싶어가지고 막 끌어오다가 이게 안 맞은 거잖아. 조금만 할 거면 할 수 있지. 뭐 10대씩 뭐 이렇게 하면.
조금만 할 수 있지. 그래. 그거는 다 맞춰주지 내가. 또 만약에 10대만 한다 해보세요. 누구 놀리냐고.
큰일 나. 이제 진짜 중요한 이야기 하나 남았는데, 이제 어떤 거?
중요한 이야기. 아, 이거 설명 안 했다. 이거 EVA 재질 손잡이. 너무 편안하다 이거.
아, 이거 왜? 아, 편하네.
너무 편안하다.
릴링감 좋아, 이게.
니 돌려봐라.
보자.
야, 많이 돌아가네. 스텔라가.
아, 장난 아니래도 좋은 거래도 이게 내가 볼 때 지금 시즌에 완벽한 세트 구성이 될 것 같고 사람들이 되게 좋아할 것 같아.
<laughs>
그러니까
그리고 누군데? 저렴하게 줄 건데. 저렴하게 안 주고는 이 영상이 안 되는데.
싸게 드리려고 준비했습니다, 사실.
맞아, 맞아.
근데 전에처럼 그렇게 막 이렇게 막 심한 할인은 할 수 없는 게 대를 보면 훨씬 좋잖아요. 릴도 그렇고. 이게 또 완전 빡대가 아니더라고. 하고도 된다고 한 게 이게 완전 빡대가 아닙니다.
아, 맞네.
원투 때 치고 비거리도 잘 나오고.
아, 좋다. 때깔 좋고. 야.
그러고 이제 뭐 또 말이 길어진다는 거는 시간을 버는 겁니다, 지금.
그렇지. <laughs>
이제 알잖아요. 나도 좀.
형님 자꾸 말 길어지면서 막 계산하고 하다가.
근데 이게 뒤에가 긴 게 이게 좀 이렇게 던질 때 편해라고 이렇게 촥 날리라고.
<laughs> 그렇지. 장타, 장타.
뒤에가 길거든요.
맞아.
거치해놔야 돼요. 이게 들고 있지 마세요. 그 친구 폼 잡는다고 들고 있지 마라.
큰일 난다, 진짜.
이거는 니 들고 있으면 니 내가 볼 때 20분도 못 들고 있다.
맞아.
거치 뭐 난간 같은 데 거치해놔야 되고 요새는 뭐 거치할 때는 많으니까 편하게 거치하고.
맞아. 그 다음, 이제 형님도, 릴리.
그 다음 릴링 좋고 가이드 접는 건데 설명했나?
다 했어.
설명했어?
싹 다 했어.
다 했어? 보증서 있는 건 설명했어?
다 했어, 다 했어. 릴까지.
완벽하게 설명했구나 내가 지금.
그 다음.
아, 나이론 6호는 300m 감겨요. 그러니까 줄은 못 감아드려요. 근데 줄 감아달라 하면 안 됩니다. 합사는 3호를 300m 감으세요.
합사 3호 3획.
딱 쓰기 좋을 겁니다. 그러면.
그 다음, 이제 다 했어. 이제 더 이상 할 말이 없을걸?
자, 다 했어. 그래.
원래 이게 얼마지?
최초는 10만원 넘어요. 대가.
대만?
대만 10만원 넘어요. 릴도 10만원 넘고.
아, 진짜?
근데 내가 설마 10만원 뭐 넘는 거 들고 와가지고 뭐 20몇만 원입니다 이러겠습니까?
아, 그러면 안 되지.
그럼 정도 없고 매력도 없고.
그러니까. 맞아.
근데 이게 회사에서 이제 수량을 너무 많이 만든 거라. 원투 시장이 크니까. 근데 많이 했는데 많이 못 파니까 금액이 좀 내렸더라고.
알려지지가 않은 거지.
그러니까 모르잖아. 이게 돈 잡는 원투 때인 줄 뭐 알았나니?
맞아. 제품은 좋은데 안 알려지니까.
그래서 이제 금액이 좀 내렸더라고요. 이게 한 5만 8천 원, 6만 원 정도 하고 이미 세일이 많이 된대. 그러니까 좋은 데는 확실하다는 거예요.
릴은.
릴도 10만 원 넘는 거야. 근데 지금 또 많이 내렸어.
7만원에.
많이 내려서 이게 한 7만 원 정도, 6만 몇천 원, 7만 원 이 정도 돼 있더라고.
7만원. 13만원이네요. 두 개 하면.
다 받으면 안 돼.
맞아, 맞아.
내가 도둑놈이야.
형님 얼마까지 받을 거야? 자신감 있게 얼마까지? 딱 그냥 딱 말해. 말하면 되지 뭐. 우리 사이에 뭐. 지금 시청자님들 기대하고 있단 말이야.
근데 택배비도 한 10,000원씩 달라더라.
아, 길어서?
그래. 11만 원 하죠.
11만원? 화끈하게?
11만 원이면 싸다 이거.
7만원 싸.
야, 릴만 사도 대만 사도 야 그 정도씩 한다.
충분히 매력적이긴 한데 그 우리 멋 좋아하는 친구 있잖아.
그래. 그 친구 가오 잡는 친구.
지금 슬퍼해.
왜?
형님 하나를 빠뜨렸단 말이야.
뭔데요?
거치대가 없잖아.
거치대는 아무 때나 거치하면 된다 했잖아 내가.
근데 또 거치대 행위 알잖아. 거치대 빡빡하고 탁탁 세워놔야 멋이 빡 산단 말이야. 아니 그거는 맞잖아. 아니 인정하잖아.
그렇지.
근데
약간 그래. 보통 한 개 안 하고 여자친구까지 두 개 하는 경우도 있고 하니까.
쌍포 이제 딱 두 개 해가지고 팍 한단 말이야. 그러면 이제 딱 사이좋게 그 캠핑 의자 하나 탁탁 놔두고 딱 보고 있으면, 아!
아, 좋지. 결혼하겠네 그 친구.
형님 캠핑 의자도 준비 안 해줬네.
봐, 준비 안 했냐, 너?
아, 그거를 내가 다 어떻게 준비해줘.
형님.
일단 세트를 만들어놨잖아.
그러니까 대랑 릴 세트로 막 꼬셔놓고 요 옆에 막 필요한 거는 빼먹고 요거만 막 팔아가지고 막 어찌하려고.
아니 그거는 따로 사면 돼.
내가 달라는 게 아니야. 그건 따로 사면 돼.
그래. 그래.
그런 게 이제 뭐 한 10,000원 이래 하잖아. 그 지대가 한 2만 원 하나?
10,000원짜리가 어디 있노 그게. 뭐 다르더라. 싼 거는 7, 8천 원도 있고 좀 비싼 거는 뭐 10만 원 넘는 것도 있대. 거치대가.
아, 그런 건 솔직히 필요 없고 그냥 약간 대충 그냥 좀 쓸만한 거 한 10,000원?
그거 너무 못 뿌린 거지 그거는. 10,000원에서 뭐 그 정도 하지. 10,000원 정도.
10,000원. 형님 없잖아 지금 가게에.
있어.
아, 있어?
응.
10,000원에? 형님 얼마인데?
뭐 8,000원짜리도 있고 11,000원, 12,000원짜리도 있고
그럼 평균이 거의 10,000원이네.
뭐 그래 그 정도.
그러니까.
아니 하지마 찬호야 안 돼.
아니야, 뭐, 아니, 우리 대화 중이야, 대화.
근데 이거는 좀 이해해 주십시오. 아니 대화가 이상하게 흘러간다.
<laughs> 이상.
쎄합니다 지금 분위기가. 내가 알지.
오랜만에 우리 갈림길로 한번 가볼래, 얘?
공정한 걸로 하자. 공정. 니는 너무 이상하게 가르쳐줘 길을.
아니, 나 진짜, 이번에는 진짜 공정하게. 봐봐, 얘.
뭔데.
형님도 지금 찝찝하잖아.
<coughs> 좀 찝찝해.
아차 싶잖아. 거치대! 막 이렇게 딱 생각했잖아.
근데 돈을 미리 말할게. 택배비 내 사정이지. 포장하기 힘든 것도 제 사정입니다.
그죠?
근데 이거를 진짜 아까 말한 대로 뭐 10세트, 20세트 하면 충분히 할 수 있지.
맞아.
더 싸게도 할 수 있지.
그러니까, 나 안다니까.
근데 이거는 정상적으로 내가 판매를 해야지.
<laughs>
그러니까 남는 게 아닙니다. 안 남더라도 정상적으로 판매를 해야지 많은 사람한테 줄 수가 있는 거야 이게.
맞아, 맞아.
그게 내가 측정한 게 11만 원이야.
10만 얼마, 10만 얼마?
10만 9천 원 그래. 1,000원은 내가 뺄 것 같아서 내가 10만 9천 원 정도 하면 정상적으로 할 수 있어.
10만 9천 원. <laughs> 아, 10만 9천 원. 10만 9천 원.
근데 거기서 더 빼면 그 개수가 또 누구는 받고 누구는 못 받고 뭐 이런 친구 있대도. 그 멋부린 친구, 그 친구.
빼지 말라니까, 이게. 그러니까 내가 막 뺄까, 형님? 막 이렇게 안 했잖아. 형님이 분명히 놓쳤잖아. 이 놓친 거는 좀 섭섭해할 수가 있어. 우리 뭐 친구. 형님
멋부린 친구, 여자친구 데리고 와서 멋부린 친구.
형님 막 실현당해가지고 막 와가지고 형님 소주를 사줘야 되잖아. 막,
한 잔 사줘야 또 어찌 그냥 보내노 그거. 아 속상해 하는데.
한 잔 뭐 막 5만 나와, 형님. 그 5만 원 쓸래? 아니면은, 아, 세 가지다.
세 가지 길이 또 한 개 더 있어.
갑자기, 아, 선택지 많네.
아 씨발. 놓친 길이 있어서.
형님, 그럼 그 실현당한 친구 와가지고 소주 한 잔을 사줄래?
아 실현당한 친구.
아니면은 요 거치대를 줄래?
응.
아니면은 그냥 뭐 8,000원에서 12,000원 하잖아. 평균이 한 10,000원이잖아. 그냥 10,000원을 그냥 좀. 요 세 가지. 와, 너무 좋잖아, 이거. 합리적이지 않나?
그래 소주 한 잔 사줄게.
소주 하자, 소주 하자.
소주 한 잔 사줄게 내가.
소주 하자, 이게.
오십시오.
진짜, 소주로.
차이면 친구 차이면 혼내도 내가 소주 이 새끼 벌써 차였나?
저 나왔다, 이거 봐라. 이거 소주 사달라고. <laughs> 빨리 차이잖아.
왜 빨리 차이노 이놈 새끼. 아,
근데 진짜 손해가 클 수도 있어. 안 차였는데 올 수도 있단 말이야. 막 배고파가지고 차였다면서.
왜 몰라 차해본 적이 없어서 어떻게 차이는 거야?
근데 그런 경우가 있어. 그럼 두 개 남았어.
아니.
어떻게 형님? 그 거치대 얄궂은 거 뭐 6,000원짜리 이렇게 뭐,
얄궂은 걸 하지 말아 해도 저렴하게 제품 만든 거 저가형을 사기 위해서.
안, 좀, 덜 튼튼하게.
아 좀 그렇지.
내가 써봤단 말이야, 8,000원짜리도.
응.
근데 10,000원 정도는 돼야 좀 그래도 형님, 이 튼튼하고, 이 형님 두 개 하면 이제 10만 원이야, 이게.
아니야 임마. 10만 9천 원이야.
<laughs> 그러니까 이런 거 형님 거치해 놓으려면 거치대도 좀 괜찮아야 된단 말이야.
근데 난간에 이렇게 거치할 수 있는 게 있어요. 편하게 막 그런 거 해도 돼.
그럼 백사장은 어떻게? 땅 파?
백사장
땅 파서 꼽아? 어떻게?
백사장 어떻게 형님? 형님 그랬잖아. 갯바위에서 카고 해도 된다 했잖아.
카고해야 돼.
그럼 갯바위는 어떻게 해?
방파제도 카고해야 되고.
그러니까 갯바위 어떻게 해? 드릴 들고 다녀야 돼.
아니 그럴 수 없지.
그러니까 드릴 사줘.
그래서 뭐 째라고 그래서
그래서 그냥 평균 10,000원이잖아. 거치대는 좀 취향이 있잖아. 8,000원짜리 사고 싶은 분도 있고 12,000원 사고 싶은 분도 있고 막 그렇잖아. 근데 뭐 어차피 형님 이거 구매하면서 형님 있다며 거치대.
있지.
어차피 김해 신신낚시에서 살 건데 그럼 형님 부자 돼. 거치대 팔아서 부자 될 수 있어.
와, 성공하겠는데 이거.
그러니까 더 이득이라니까.
그러면 나도 좀 찝찝했다.
그러니까
원투 세트를 준비할 때 내가 좀 파격적으로 준비한 금액이 10만 9천 원이에요. 솔직히 그 정도 싸다고 느낄 걸 다 우와 할걸? 이 컨디션에 대랑 일을 사는데 10만 9천 원이면 좋다고 하신단 말이야. 근데 나도 좀 쎄한 게 있었어.
그렇잖아. 그러니까 하던 게 있는데 좀 기대하신단 말이야. 이 예상한 대로 흘러가면 재미없잖아.
그래.
반전이 있어야 된단 말이야. 어떻게?
이 새끼 친구 가오 잡고 못 부린 친구 내가 결혼시켜준다.
오케이. 오케이.
99,000원.
99,000 오케이.
대신 말씀드렸습니다. 깔맞춤 완벽하게는 안 돼요.
그 랜덤.
가급적 맞춰주는 걸로. 멋부린 친구랑 이제 애들 데리고 놀러가고 뭐 이런 뭐 가족적인 낚시, 꼬시락 잡으면 맛있고 도다리 잡아도 맛있고 장어 잡아도 맛있고 돔까지 잡을 수 있는 이 친구 99,000원 갑시다.
맞아.
그러면 이거는 사십시오. 내가 추죽이 안 합니다. 추죽이 안 해. 내가 재고 소진시까지.
응. 재고 소시지까지 하는데 내가 지금 이때까지 들어보니까 빨리 주문할수록 깔맞춤이 되겠네.
아, 그건 맞지.
예, 맞잖아.
그건 맞지.
그건 맞잖아.
그 친구 멋부린 친구 서둘러라니.
못 보는 친구.
니 이거 사고 딴 데서 장비 사지 맛있는 건 딴 데서 사고 내한테 이런 것만 빼먹고 니 그러면 안 돼.
아니야, 아니야.
그 친구 재고를 많이 할 건데 이제는 없다고 나한테 뭐라 하면 안 돼요.
<laughs> 욕하면 안 돼.
그 친구 내한테 놀리냐고 하지 마. 그 친구 니.
맞아.